안녕하세요, 청취자 여러분. 오늘은 2025년 6월 14일 포천 종합체육관에서 있었던 호국보훈여달 기념행사 관련 자료들을 좀 같이 보려고 합니다.
네.
보내주신 보도자료랑 또 현장 음성 기록들이 있는데요. 이걸 통해서 그날 분위기, 또 행사의 의미, 그리고 뭐랄까 평화에 대한 기대 같은 것들을 좀 깊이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네, 맞아요. 이게 그냥 행사 내용을 요약하는 걸 넘어서서요. 그 현장의 목소리, 시민들의 어떤 진짜 감정들, 특히 그 희생에 대한 기억이 어떻게 미래 평화에 대한 염원으로 이어지는지 좀 거기에 초점을 맞춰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먼저 그 행사의 시작으로 가볼까요? 엄숙한 분위기였죠. 국가를 위해 헌신하신 분들을 기리는 국민의례가 있었고 이어서 주최 측인 열심히 일하는 사람들 협동조합 김남영 이사장 기념사가 있었어요.
네, 그렇죠.
근데 이게 그냥 형식적인 말이 아니라
아, 네. 저도 그 부분이 인상 깊었어요.
과거를 기억하는 것 자체가 우리 한반도 미래의 시작이다. 뭐 이런 메시지? 굉장히 힘이 있었어요.
맞아요. 과거가 현재를 만들고 또 미래로 이어진다는 걸 딱 짚어준 거죠.
그리고 그 메시지가 바로 행동으로 이어지는 장면이 있었잖아요.
아, 네. 그 6.25 참전용사분들 때 직접 시민들이 감사의 편지랑 꽃다발 드리는 거요?
네, 맞아요. 음성 기록 들어보면 진짜 뭐랄까 울컥하더라고요.
그렇죠. 덕분에 오늘을 삽니다. 절대 잊지 않겠습니다. 이런 말들이 그냥 하는 말이 아니잖아요.
네, 진심이 느껴졌어요. 특히 그 한 청년이 할아버지 용사께 편지 읽을 때 목소리가 막 떨리던데.
아, 맞아요. 그 장면. 세대 간의 이 기억이 어떻게 이어져야 하는지를 딱 보여주는 것 같았어요. 정말로.
네, 그렇게 감사와 존경의 마음이 오가는 와중에 또 분위기가 확 바뀌는 순서가 있었죠.
아, 네. 청단빛 합창단 공연.
네, 김소월 시인의 못 잊어.
네.
이게 또 이산가족의 아픔이랑 겹쳐지면서 다들 엄청 숙연해졌다고 하더라고요.
네네, 그렇죠. 그 노래 가사가 워낙 헤어진 사람에 대한 그리움이니까 분단의 현실을 바로 떠오르게 만들었을 거예요.
정말 단순한 노래 이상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 노래가 약간 예고편 같았달까요? 바로 뒤이어서 실제 이산가족 또 탈북민 분들의 이야기가 나왔는데 아, 이게 정말 현재 진행형이구나 싶었어요.
네, 어떤 이야기들이 있었죠?
일단 평화 친선대사 수호영 씨, 50년 만에 북녘 오빠 만나신 이야기 정말 애틋했고요. 평화통일이 얼마나 절실한지 막 느껴졌어요.
50년 만에요.
네. 그리고 또 다른 이산가족 어르신은 70년 넘게 동생을 가슴에 묻고 사셨다고. 그 그리움을 말씀하시는데 듣는 분들 다 공감하셨을 거예요.
70년이라니. 자,
그리고 탈북민 박은님 씨 이야기도 있었죠. 자유를 찾아왔지만 여전히 느껴지는 어떤 마음의 벽, 진정한 소통과 화합이 필요하다는 말씀. 이런 목소리들이 전쟁과 분단의 상처가 그냥 과거 일이 아니라는 걸 생생하게 보여줬어요.
네. 듣기만 해도 가슴이 먹먹해지네요. 근데 이런 아픔을 나누는 데서 그치지 않고 행사가 또 미래를 향한 다짐으로 나아갔잖아요.
맞아요. 그 점이 또 중요했죠. 특히 청년들의 역할이 눈에 띄었고요.
네. 청년 대표가 평화통일 다짐서를 읽었는데 그 내용이 인상 깊었어요. 뭐랄까, 그냥 구호가 아니라.
네네. 과거의 희생을 동력 삼겠다. 자유로운 왕래, 진심 어린 소통으로 분단을 넘겠다. 이런 구체적인 의지가 느껴졌죠.
맞아요. 아픔에 머무르지 않고 뭔가 앞으로 나아가려는 에너지가 느껴졌어요.
그리고 그 의지를 시각적으로 보여준 게 바로 통일 염원 빛 퍼포먼스였죠.
아, 네. 그 불빛들.
네. 어둠 속에서 수백 개 불빛이 쫙 켜지는데 와, 정말 장관이었을 것 같아요. 그게 바로 개개인의 작은 염원이 모여서 큰 평화의 빛을 만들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거잖아요.
그렇죠. 단순 추모를 넘어서 우리 모두가 기억의 힘으로 평화로운 미래를 같이 만들자는 어떤 다짐의 자리였던 것 같아요.
네, 정확합니다. 과거의 기억, 현재의 감사와 공감, 그리고 미래를 향한 다짐, 이 모든 게 하나로 연결된 행사였다고 볼 수 있겠네요.
오늘 이렇게 포천 호국보훈의 달 기념행사 자료들을 쭉 살펴보니까요. 참, 기억이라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 한번 느끼게 됩니다.
네.
참전용사에 대한 감사, 또 이산가족분들의 아픔에 대한 공감, 그리고 평화를 바라는 시민들의 마음이 한데 모여서 정말 의미 있는 시간을 만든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행사는 끝났지만 그날 함께 나눴던 잊지 않겠다는 약속, 또 평화에 대한 그 염원은 아마 참석하신 분들, 그리고 지금 이 이야기를 듣고 계신 청취자 여러분 마음속에 계속 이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여기서 문득 그런 생각이 드네요. 우리가 만들어가야 할 진짜 평화라는 게 어떤 거창한 선언이나 구호 속에만 있는 걸까요? 아니면 혹시 오늘 우리가 살펴본 것처럼 각자의 자리에서 소중한 기억들을 지키고 또 서로의 아픔에 조용히 귀 기울이는 그런 작은 노력들 속에서 이미 시작되고 있는 건 아닐까요?
아, 좋은 질문이네요.
네, 이 질문에 대한 답은 청취자 여러분 각자의 몫으로 남겨두면서 오늘 이야기 여기서 마무리할까 합니다.